혼외자가 생각보다 정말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해외의 경우에는 호날두, 그 호날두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직접 키우는 과정 이런 것들이 또 보도가 되었었죠. 그리고 일론머스크는 13번째 혼외자가 또 최근에 이슈가 되었었는데 양육비 관련해서 좀 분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어머니 의뢰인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배우자가 본인이 사실은 혼외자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알고 봤더니 우리 의뢰인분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남편의 혼외자가 자녀로 등록되어 있는 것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몰래 마치 이제 우리 의뢰인 본인이 어머니인 것처럼 신고를 했었던 거죠. 우리 의뢰인분 입장에서 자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자녀로 등록되어 있는 부분도 공부상 정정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나중에 우리 의뢰인분이 이제 사망을 하시게 되면은 자녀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에게 상속권이 인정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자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정정이 여러모로 필요한 상황이었죠.